기부 문화를 통해 재정난에 빠진 지자체에 도움을 주기 위한 고향사랑기부제가 내년부터 시행된다는 소식 최근 전해드렸는데요. 아직은 이 제도가 낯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경상북도 황명석 기획조정실장과 고향사랑기부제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실장님 안녕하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많은 분들이 아직 잘 모르고 있을 것 같은데 고향사랑기부제 어떤 제도인지부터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어, 말씀 그대로 예, 고향에다가 기부하는 제도인데요. 에, 이 사실 지금 수도권 병이 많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도시보다는 예전에 우리가 살았던 고향, 어떤 지방이 재정이 더 열악해지고 또 살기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개인이 기부를 통해서 지자체에다가 어, 좀 열악한, 재정이 열악한 그런 지자체에다 기부를 해서 그 지자체가 그 돈으로 그 지역의 주민들을 위해서 사용하도록 그런 제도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취지의 제도에서 그런지 기부자에게 적지 않은 혜택이 돌아갑니다. 이 세액공제 혜택과 함께 답례품도 받을 수 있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 기부 제도가 이제 답례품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개인이 또 그 지자체, 해당 지자체에다가 좋은 취지로 어, 뭐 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최대 오백만 원까지 할 수 있는데, 그 기부를 하면은 그 기부 금액의 삼십 퍼센트까지 답례품으로 이렇게 드리고, 그 답례품은 또 그 지역의 특산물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의 농산물이나 수산물이나 또 그 지역에 쓸 수 있는 상품권 이런 곳에서 드리면은 그걸 또 지역에다 섬으로써 또 그 지역의 특산물을 판매함으로써 그 지역 경제도 활성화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개인 기부하신 분의 답례품을 드리고, 또 국가에서는 그 소득세, 소득세 세액 공제를 해드립니다. 그 십만 원까지는 전액을 해드리고, 또 십만 원 넘는 부분에 있어서는 십육 점 오 퍼센트 세액을 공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세금 혜택, 답례품 둘 다 받을 수 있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기부금을 낼 수 있는 지자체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 부탁드려볼까요? 자신이 살고 있는 지자체는 안 된다, 뭐 이렇게 설명이 돼 있던데 구체적으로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고향사랑 기부제니까 우리의 고향이라는 게 떠나온 곳이지 않습니까? 그런 개념인데, 에, 법상으로는 이제 주소지 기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저는 예천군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예천군이 아닌 다른 모든 기초단체에는 제가 기부를 할 수 있습니다. 뭐 포항에도 할 수 있고 경주도 할 수 있고 또 우리 수성구에도 할 수 있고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역자치단체에도 기부를 할 수 있는데, 저는 예천군에 살고 있으니까 경북, 경상북도에 소속되어 있으니까 저는 경상북도에는 할 수 없고 뭐 대구시라든지 이렇게 다른 광역지자체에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실장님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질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고향사랑 기부제로 모인 자금 어디에 어떻게 사용되는 걸까요?
예, 이제 기부해 주신 돈은 이게 소중한 돈이고 이것은 저희들이 별도로 일반 예산이 아니고 기금이라고 해서 기금 운영위원회를 둡니다. 그래서 그 기금으로 관리가 되고 에, 법률상에 또 각 지자체마다 조례상에 사용하는 목적을 다 이렇게 명시를 해두었습니다. 그 주로 뭐 교육이나 의료나 복지나 우리 지자체 좀 열악하고 좀 보완해야 될 부분들 이런 쪽에다가 그런 목적으로 사용됩니다.
네, 아무쪼록 이 소멸 위기에 놓인 지방재정에 이 제도가 좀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시장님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